와우. 와, 티어표 바뀐 것 봐.
근데 누나 앞에 그거 왜 없어?
뭐?
앞에 영상 하나 틀어주는데?
영상을 틀어준다고?
적을 포착했다.
왜? 왜 나 안 틀어줘? 블리자드 나 버림? 이 나쁜. 그러니까 요번에 아케이드 협동전 생겼던데.
그 곤지암처럼.
함선에 문제가 생겼다. 신호가 끊기고 있어.
오.
잠시 기다려. 충돌한
여기 만들기 귀찮았나 보면 안 보여주네.
목표 함선 떠나기. 오.
이거 눈 치워야 돼요, 님들아. 이거, 이거 소화해야 돼.
뭐 해야 된다고?
불 꺼야 돼. 불 꺼야 돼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징그러서. 왜 징그러?
와우.
아, 근데 그냥 아케이드 주제 잘 만들었네.
문어야, 네 친구야.
아이씨.
여기 코어 있는 곳인가? 어, 맞네.
코어 부숴야 돼. 코어 부숴야 돼. 뒤쪽에 있어, 코어.
이거 내가 볼게, 이거.
아니, 이거 안 부서지는데, 코어가?
뒤쪽으로 와야 돼.
보라색 그거를 맞춰야 돼. 초고체 저거 중간에 있는 동그라미.
어, 부서지네.
누나 이거 봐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거 때리면 애들 눈 감는다.
오, 진짜다! 와, 이거 너무 리얼한데?
아, 피브이 좀.
누나, 누나, 누나 들고 가야 돼.
아.
<laughs> 두고 가지 마. 두고 가지 마.
아유. 야, 먼저 갈게. 아, 결국 뒤져버림.
<laughs>
아, 다행이다.
와, 씨. 와, 이 조합 진짜 쓰레기다.
이렇게 힘든 게 아니야.
<laughs>
이거 딴 패턴 보려고 한 번 더 <laughs> 해야 될 것 같은데.
네.
원래 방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뒤쪽에서 부셔야 됐잖아.
어라? 헤.
근데 지금은 우리가 애들을 잡아가지고 접속 카드를 넣어야 돼. 세 개를 위에 보이죠? 하나는 지금 제가 너프했고요.
아, 맞네.
<laughs> 데미지 육십이네.
뭐야.
저 촉수에 맞은, 어?
어?
뭐야?
뭐야? 어?
이런 시네마틱이 있어요?
뭐야? 적팀이야? 어, 미친 적팀이야!
나도 막 체력 막
몰라, 너 왜 상대인지. <laughs>
이치 저 있다, 저 있다.
근데 얘 진짜 열심히 하는데. <laughs> 맞다.
안녕하세요.
아, 인사했는데 헤드 때려버림.
아, 아. 그럼 애도 타야 되나 혹시?
안녕? 어, 얘도 타야 되나? 아, 이거 세 명인데?
세 명이.
잘 가. 잘 가.
아, 뭐, 야, 약, 나, 약탈자가 나한테 자꾸 가스라이팅 하려고 뭐 거는데?
이거 모이라로 안 되네?
내 힘을 이용해서 뭐, 뭐 쟤들한테 대항해라 이지랄하는데? 부름에 응답하기.
저 새끼 잡아!
이야.
모이라고 꼭 되는 게 아니네.
뭘 뒤져 이 새끼야. 너다 뒤져 이 새끼야.
꺼져, 이 새끼야! 앙?
네, 이거 죽은 지점에서 살아나거든?
얘 대기 타면 뜨네?
아이.
이.
<laughs> 잘 가시고 여기서 안 하겠네.
아이씨.
되겠노. 오, 잠깐! 와, 잠깐만!
어,
씨!
아유, 누나야.
뭐 살아났다.
아, 나 누나만, 누나만, 되게 진짜 누나만. 아, 진짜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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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만. 아, 아.
우리 팀이 죽게 내버려둘 순 없지. <laughs> 돌비가 가는데.
가자. 가라, 졸비야!
아,
어, 잠깐만, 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 그러니까 아나가 강하다니까. 어, 어, 어. 엄마, 동생이 괴롭혀요.
<laughs>
따라따라따따따따.
뭐,
존재야, 내 목소리를 따라
아, 나빠,
세기야, 너냐?
아니, 나 아님.
너야?
괜찮다.
솔전가 보다.
방심하면 안 돼.
때가 왔노라. 땅속의 구덩이로 돌아가.
이제 애들 몰래 한번 슬쩍 빠져볼게요. 조심.
가늠할 수 없는 힘이 네 앞에 놓여있다.
밑으로 가, 밑으로 가, 밑으로 가.
솔전가 보다.
<laughs>
근데 쟤 빠질 수...
누나 아까 마이크 끄고 뭐 했어?
어?
뭐 했어?
아하.
아, 이제, 이제 우리가 지면 되는 거야?
<laughs> 아, 잠깐만, 포탑이랑 때려, 잠깐만! 아니! <laughs> 어! 좀, 또! <laughs> 아, 포탑 진짜! 뭐야?
다 죽어서 끝난 그런 듯. 진짜 죽어서.
어?
오.
대륙은 어둠에 휩싸였다. 곧 내 고통이 지구를
음, 네.
뭐야, 왜 앉아있어? 앵글 뭐야, 이거?